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항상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한없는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십자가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오늘도 이 시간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욕심과 고집을 내려놓고 주님 주시는 선함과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가 행복한 것은 주님의 십자가 사랑 때문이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만이 이 세상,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삶의 이유임을 고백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이 사랑 안에 머무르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코로나로 인해 지치고 힘든 시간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지치고 힘든 때일수록 약속의 말씀을 더욱 의지하며 성령 하나님과 더 가까이 동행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여셔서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은혜의 관점으로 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깊으신 뜻이 무엇인지를 늘 분별하여 이 어렵고 힘든 때를 살면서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삶에 주어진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도 늘 감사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에 늘 순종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빛 대신 주님을 닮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서로를 사랑하기 원합니다. 소망 없는 이 세상의 꿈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이 시간, 이 예배가 진정한 우리의 기쁨이며 십자가의 그 사랑만이 우리의 모든 것임을 알게 하옵소서. 늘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